나 이렇게까지는 제가 예상을 못했어요. 지금 트럼프 때문에 주식이다 코인이다 이게 완전 다 그냥 꼬라박고 있어요. 새벽 4시, 5시에 이렇게 트럼프가 딱 그렇게 말을 해버리면 등락폭이 크고 자주 있으니까 멘탈이 나가버리더라고요. 미국에서 뉴스 뜨면 이게 무슨 말이지? 뭐 가짜뉴스 아닌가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유튜브로 확인도 하고, 그러면 대처가 늦더라고요. 이 느낌 왔을 때 나도 한번 해봐야지 했을 때 대처가 안 돼요. 타이밍이 안 맞아요. 그런 내가 자고 있는 순간에도 이 친구는 계속 일을 하고 있는 거죠. 업리치는. 내가 사람이 못하는 거를 딱 집어줘서 AI 알아서 분석해서 자동매매 해주니까 작은 상승에서도 수익을 쌓아주더라고요. 순식간에 순간순간을 포착할 수 없잖아요. 근데 업리치 그 자동매매는 이렇게 분단위 이렇게 딱딱딱 딱딱 쪼개서 그런 수익을 포착해서 쌓아주더라고요.
계엄령 선포가 딱 내리면서 완전히 초스피드로 내려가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내려가는 걸 내 눈으로 봤고, 그래서 솔직히 매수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이게 다 들어가지지가 않아요. 이게 막 버퍼링 생겨서.
맞아요. 로그인이 안 됐었습니다.
네, 이게 안 되고 막 이렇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업리치 프로그램을 들어갔는데 그때 이제 그 프로그램이 뭐하고 이제 내려가는 걸 감지를 했는지 마구 사더라고요.
매수를 많이 했었어요.
어제 그 사태가 난 뒤에는 보통 이제 5분의 4를 매수를 하더라고요. 엄청.
음,
계속 떨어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한 30분에 이렇게 쭉쭉쭉 복구되면서 쭉쭉쭉쭉 팔더라고요.
음.
그러면서 수익 나는 것이 이제 수치가 쭉쭉쭉쭉 올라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
개인 매매가 아니라 왜 프로그램 해야 될까요, 우리가?
심적으로 편하고 내가 알아서 종목을 안 골라도 되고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을 하는 거죠 뭐. 아침에 안 그러면 아침에 8시 반이나 돼서 일어나가지고 오늘은 뭐가 오르는 거 보고 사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은 그만 마음 편합니다.
개선사항, 요청사항 혹시 있으세요?
아직까지는 없습니다. 시드가 얼마 없으니까 그게 이제 조금 그렇다 그게죠.
음, 음. 좀 어떻게 평가될 수 있을까요?
보면은 매일 수입이 난 상태고 네, 그런 거죠.
음, 음. 따로 수동적으로 건드시는 거는 전혀 없으시죠?
네. 하루에 한 번 정도 '아 이거 수익이 났나 마이너스 났나.' 뭐 이 정도?
응,
오늘은 얼마가 더 투자가 됐나 뭐 얼마가 더 빠져나갔나 이런 거?
응.
전자동 좀 어떠세요?
예. 편한데요? 뭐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.
<laughs> 프로그램 만족도에 대해서는
어느 정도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나서는 이제 크게 많이 들여다보지도 않거든요.
매수 매도 체결 알림 잘 받고 계실까요?
예예.
거래, 네.
어플에는 잘 떠요. 제가 가끔 확인하거든요, 어플로.
개인 매매하고 차이점에 대해서 느끼시는 점이 또 혹시 있으세요?
개인 매매는 이제 그 자꾸 올라가니까 그만 이제 불장 때 들어와 가지고 그 당시에는 그랬는데 요거는 이제 보니까 어느 정도 오르고 있는데 팔아삐고 하니까 그런 것도 있고 기계가 알아서 하니까 예.
음,
근데 내가 하는 것보다는 안 낫겠나. 내가 이제 돈을 갖다가 워낙 꼬라 놓으니까 다른 게 오르는 거 보이면 얼른 팔아삐고 그래 또 갈아타삐고 하니까는 그런 게 없어서 다행이지.
네.
네.
뭐 개인 매매보다는 프로그램을 돌려야 되는 이유는 뭐라고 좀 느끼실까요?
리스크 관리가 혼자서는 즉각 대응을 못하니까 거기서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제가 관리 못하는 시간대에 관리까지 해주니까.
전자동 매매에 대한 부분 편하다고 느끼시는지.
아무래도 마음은 편하죠. 직접 손을 하는 것보다는 이득이 나오니까.
음.
새벽에도 문자가 막 울리긴 하더라고요. 그 아침에 딱 보면 매수하고 매도하고 열심히 일은 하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편하긴 편해요.
큰 폭으로 하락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.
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분석해줘서 기술적으로 인정받았다는 것을.